네, 자, 이륜차는 이천십삼 년 말 기준으로 이백십만 대가 사용 신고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 대형 이륜차가 오만 이천 대라고 하고요. 이런 대형 이륜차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경광등, 머플러 등의 불법 개조를 시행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칭 이륜자동차 사용자 협의회 이창현 회장입니다. 존경하는 전국의 이륜차 사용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이륜차 관련 종사자 및 내외 귀빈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먼저 이륜차 문화 발전을 위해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서울경찰청과 이륜차 환경협회를 비롯한 빅바이크 클럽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이륜차 보유 대수는 약 이백만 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륜차는 교통수단으로 또는 생업수단으로, 그리고 레저 및 스포츠 수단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근래에는 사용자 증가에 비례하여 교통, 환경, 안전운전 등 다양한 현안들이 발생하여 이륜차의 체계적 현안 관리와 사용자들의 안전운전에 대한 의식 강화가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 정부에서도 이륜차 관리 제도의 선진화에 관심을 갖고 단계적, 체계적인 제도 마련을 위해 연구 용역과 더불어 이륜차 관련 단체의 의견 수렴 등을 통해 법령 정비 작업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이륜차 사용자 대표와 업계 대표, 전문가들이 정부 관계자와 함께 모여 이륜차 문화 발전을 위해 방향을 모색하는 이 자리는 매우 뜻깊은 자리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이륜차 사용자들은 업계가 활성화될 수 있는 이륜차 문화 발전안을 마련한다면 정부의 관심과 행정 지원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를 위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여 미약하나마 이륜차 바로타기 운동을 첫걸음으로 하여 이륜차 교통문화 선진화를 위해 적극 앞장서 주실 것을 제안합니다. 지금 이륜차 업계는 새로운 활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나날이 작아지는 이륜차 시장의 활성화를 위해서라도 먼저 사용자들을 배려하는 업계의 의식과 문화적 차원의 지원 강화와 이륜차 사용자들의 자율적 의식 변화가 어우러지는 전체 노력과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아무쪼록 이번 행사를 계기로 이륜차 교통문화 선진화를 이루는 밑거름이 되기를 부탁드리면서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모든 바이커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지방경찰청 교통과장 서범규 총경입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륜차 운행문화 개선을 위한 행사에 참석해 주신 동호인 라이더 여러분, 그리고 행사를 성대히 준비해 주신 이륜차 사용자협회 이창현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나라는 이륜차가 지난해 말 기준으로 이백만 대를 넘어섰고 동호회 단체도 전국적으로 이백여 개 이상으로 늘어나고 있는 등 이륜차 동호회 활동이 새로운 레저 문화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운전자의 오토바이 불법 개조, 소음 유발, 난폭 운전으로 인해 이륜차 운행 문화가 아직까지 후진적 수준에 머물고 있다는 평가를 접할 때마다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관계법령 정비 등 정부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이륜차 운전자 스스로가 선진 운행 문화를 조성하는 노력도 병행되어야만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간 이륜차협회, 동호회, 경찰 등 관계기관의 노력으로 이륜차 불법 행위가 많이 개선되었지만 아직 부족한 면이 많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단속과 불법 행위가 악순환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 이륜차 동호인들의 스스로가 자정운동을 하는 자리입니다. 그 이상 불법 개조, 소음 유발 및 난폭운전, 대열을 이루어 단체로 이동하기, 교차로 막기 등을 하지 않겠다는 동호인 여러분들의 결의에 찬사를 보냅니다. 오늘 행사를 통해 우리나라 이륜차 운행 문화를 한 단계 향상시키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인간협회가 자발적으로 문화 개선 운동에 나서면서 정부와 협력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현 정부의 국정 목표인 인간협치의 성공적인 모범 사례라 하겠습니다. 차츰 동호회 활동이 증가하는 계절입니다. 안전에 더욱 유의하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안전운행, 준법운행의 전도사로서 마음껏 거리를 질주하는 멋진 라이더가 되실 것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서울지방경찰청장을 대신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륜차 사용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여러분들과 저와는 불가분한 관계가 계속 유지됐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무한한 언성을 들으면서도 우리가 이제는 좀 변해야 되겠다는 신념 아래 여러분들 동호회 활동을 채증하고 오팔 제도를 도입하여 본 서울경찰청에 한 이천여 건을 고발했던 장본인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미워서가 아니고 우리가 각자 교통문화 선진화를 하자는데 그 뜻이 있습니다. 아마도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저를 이해를 못해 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저는 자신하건대 머지않은 날, 아, 그 사람이 있었기에 요 정도 됐구나 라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찬사를 받을 거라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우리 선진교통문화를 오십 퍼센트, 즉 오 분 능선은 넘었다고 생각합니다. 전후 다 따지기 이전에 오늘 이 자리는 제가 여러분들께 깊게 머리 숙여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도 인식 전환이 잘못된 이런 차원에서 아, 속칭 옵션 튜닝이라는 명분 아래 사이렌과 파박이, 소음을 유발하는 머플러를 했었는데 제가 봐도 요즘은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모닝캄 중앙회 이창현 회장님을 비롯한 네 개 단체 회장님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 자리를 빌어 여러분들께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서울청의 한 이천여 건 오파라치 제도를 철회하고자 합니다. 아, 제가 정식으로 서류를 해서 오늘 이후 월요일자로 서울청에 고발 처리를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걸 믿어주시고요. 그 전에 아마 여러분들이 불법, 어, 튜닝으로 인한, 아, 처벌을 받으신 분들의 희생으로 아마 앞으로 많은, 음, 동호인들이 아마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의, 분들의 뒤를 따라서 아, 좋은 교통문화를 이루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아, 두서없는 말 여러분들 죄송하고요. 어쨌든, 아, 여러 단체가 생각이 다르고 모델이 다른 단체끼리 모여서 이렇게 하자는 데 있어서 오십 퍼센트의 성과는 봤다고 봅니다. 여러분 두서없는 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서! 하나! 이륜차를 소유한 라이더는 주법 운전을 준수한다. 하나! 이륜차를 소유한 라이더는 이륜차에 불법 부착물을 달지 않는다. 하나! 이륜차로 인한 소음 유발로 시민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 하나! 이륜차 배출가스로 인한 환경오염을 없애는 데 최선을 다한다. 이천십사 년 오월 이십사일 선서자 대표 안현태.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있는 퍼포먼스는 불법 부착물을 탈착하고 있습니다.
산산조각을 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이제 불법 부착물은 볼 수 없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더욱더 안전하고 또 준법정신 강한 라이더의 정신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아, 더 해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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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네. 이 오늘 이 캠페인은 어, 우리 이륜차들의 불법 부착물 및 바이크 바로타기 캠페인 일환으로 어, 저희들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에 이백만 시대의 어, 바이크, 이백만 시대의 바이크에 어, 힘입어 저희들이 솔선수범 해가지고 뭐, 어, 운행, 교통 운행 문화를 정착을 시키려고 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어, 전국에 계시는 에, 바이크를 타시는 라이더 여러분, 우리가 솔선수범 해가지고 나 자신부터 불법 부착물을 에, 탈거를 하고 준법 운행으로 이륜차 문화를 항상 앞장섭시다. 감사합니다. 이륜차! 안전운전! 이륜차! 안전운전!